수천 년과 세계로
조이 공격하겠어. 내가 특별히 잘해서. 할아버지, 저 왔어요.
친구들.
해야 되는데. 응? 카이바잖아.
해마 주식회사의 도련님께서 여긴
유인이라고 들었다.
재수없게 굴고 있잖아.
할아버지 주시면.
싫은데 내가 아무한테도 줄 수 없는 이유는
말도 안 돼. 이만 실례하겠어요. 훅 휘고 있군. 기다려라. 꼭 손에 넣겠어.
카이바, 네.
응?
카이바님께서 얘들아.
거절.
할아버지! 저희 또 카드 사러 왔어요. 할아버지, 어디 계세요? 할아버지! 네, 여보세요?
유희냐?
카이바? 어? 할아버지!
한 발 늦었군 그래.
카이바! 할아버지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?
노인네한테는 내가 무척 자극적이었던 모양이야.
어떻게 이런 심한 짓을! 유희, 도전해! 망나니였던 너라면 해낼 수 있어! 응!
게임 규칙은 내가 정할 거야.
널 꼭 이기겠어. 개시! 분노의 파이어! 이제 네 부서졌다!
어? 정신이 좀 드셨어요?
유희는
뭐? 즐겨보세요.